104쪽 유형 29번. 자, 다음 방정식을 풀면, 방정식을 풀라는 건 x 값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시면 마이너스 3 곱하기 2x 마이너스 4는 5x 마이너스 10 있는데, 우선은 여기 곱하기 마이너스 3을 먼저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3과 2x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6x가 되고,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4를 곱해줘서 플러스 12가 됩니다. 그 다음 뒤에 여기 5x 마이너스 10은 그대로 두고, 이쪽에는 마이너스 6x가 있고 이쪽에는 5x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6x를 넘겨주고 마이너스 10을 넘겨오시면 플러스 12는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10이 넘어왔으니까 플러스 10이 되고, 5x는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6x가 넘어왔기 때문에 플러스 6x가 되고, 그럼 12하고 10 더하니까 22, 5x랑 6x 더하면 11x, 그럼 양변 11로 나눠주면 x는 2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정식의 해는 x는 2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